이미 받아들였습니다. 아이, 방송에서 이미 수도 없이 게이라고 불리니까 나 그냥, 나 몰라. 나 그냥 게이 할게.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 그렇습니다. 예, 저 맥택 좋아해요. 씨발, 맥택 좋아합니다. 불만 있어요? 불만 있냐고? 슛! 어, 떴다! 떴다, 떴다. <laughs> 안 떴다. 어? 어, 김오찌! 아니, 이런 특수한 상황이. 아, 맥택 노렸는데 진짜 맥택이 나와버리네. 아, 아낙사 더 해야 돼? 안 될 것 같은데. 아! 1440개라니! 아! 아니, 근데 내 최애인데? 최애캐를 풀도를 안 한다고? 그건 고잔데? 아, 근데 3돌에서 멈추면 진짜 그건 낭만 없어. 아, 최소 4돌은 가야 될 것 같아. 제발. 슛! 어? 5성인데요? 어? <laughs> 비술이요? 한번 봐볼까? 얻은 김에? 일단 안대 끼고 있는 거 합격. 눈 색깔 합격. 장갑 끼고 있는 한쪽에 장갑 끼고 있는 거 합격. 그리고 망토 휘날리는 거 합격. 평타, 총 합격. 목소리 합격. 그리고 비술 <laughs> 매직 트릭 합격. 예, 좋네요. 나쁘지 않은데? 얘 아낙사 전투 스킬 한번 쓰면 한 번 더 쓰지 않나? 그러니까 오히려 맥택이랑 같이 쓰는 개 병딘 같은 <laughs> 조합을 한번. 아, 여기까지. <laughs> 아, 일단 저는 근데 확실한 거는 스타레일을 하고 있는 이상 맥택은 안 버릴 거예요. 저의 방송을 보는 이상 제 <laughs> 스토리를 밀면서 맥택의 얼굴은 무조건 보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메인 컨텐츠 맥택의 스토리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마치 세븐스한테 열차 점검을 시킬까?
그래, 삼칠아, 집 좀 보고 있어.
왁자지껄한 분위기가 좋단 말이야. 우리랑 둘이
이번에는 단항짱이랑 데이트 좀 갔다.
별대목 순환 공연을 빼면 우야와 검수를 겨루는 대회뿐이야.
아, 맥택도 당연히 있죠. 저는 오른손에 맥택, 왼손에 <laughs> 단항을 끼고 갈 겁니다.
타이거랑 히메코, 네 생각은 어때?
예, 아, 아주 잘하시네. 예, 맞습니다. 개인 게 아니고 좋아하는 게 남캐일 뿐인 거예요. 저를 좋아한다고요? 어? 잠깐만, 저건 뭐지? 저건 좀 위험한데? 제가 남캐를 좋아한다 해서 여기 시청자분들도 다 게이로 변환 안 됩니다. 갑자기 왜 다, 잠깐만, 이거 뭐 전염병이야? 왜 갑자기 다 이상해지고 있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마치세븐스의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시를 읊을 정도는 아니거든.
노잼.
어떤 우여곡절과 풍파가 떠올라서 그래.
삼칠아, 그렇게 개그 감각이 없어도 되겠니?
주명의 회엄장군은 장인 중의 장인이라고 해요. 그분께서 만드신 보검을 받는다면 우매하다.
연기형 꿈깨. 사실 연경은 그 검 받아도 5성 제값 못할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좀 더 어린애 같은 모습을 보이는구나.
오, 갑자기 컷이?
사람들을 지키세요.
와, 신연경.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설마 내가 연경을 들고 싸우진 않겠지? 제발 아니라고 해줘. 제발요. 어휴. 아, 비소랑 맥택 보자마자 그냥 하, 속이 시원해진다.
그 모습을 본 주맹의 사절 함선이 나서서 고린 강도를 처치하고 선주에 가뒀죠.
로군? 아, 안되겠다. 저 늑대 귀, 그리고 옷차림, 그리고 옆에 있는 대장과는 다르게 투구를 안 쓰고 있는 저 미묘함. 넌 흑막이야. 안되겠다. 야, 저 체포해 저거.
성가신 녀석들이 정말 많군.
봐봐, 흑막 같다니까? 이거 흑막 아니야 이거? 딱 봐도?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경원이 진짜 재능이 타고났나 보다.
연경식을 보기 위해 나부로 돌아오다니. 기회가 된다면 자네와 한 잔 기울이고 싶군.
경원, 지금 회염이랑 경원은 똑같은 장군 그거잖아. 경원은 엄청 젊어. 근데 회염 장군은 좀 어르신이야. 와, 진짜 경원은 진짜 천부적인 재능이 맞다. 그러니까 저렇게 젊은 나이에 장군이 됐다는 거잖아. 좆 까고 비소의 허벅지나 보여달라고요? <laughs> 아니, 설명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죠? 두 분께서도 들으셨겠지만 이분께서 구속받는 걸 싫어하세요.
오! 오! 어! 맥택이다!
별대목에서 내리자마자 급한 일이 있다며 어디론가 사라지셨습니다.
아, 맥택 목소리 치이네.
아마 두 사람이
건장한 대장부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귀여울 줄 몰랐죠?
<laughs> 맞아요.
내가 좀 귀엽긴 하지.
나부를 다들 준비됐나요?
똥 묻었어! 아, 똥 묻었어! 내 되게! 뭐야 이거! 뭔데? 아, 안 됐다. 힐링. 어? 연경 대위기. 연경 빤스런. <laughs> 어? 와.
다른 한쪽은 둘 다 전술과 기술이 아직 부족하고.
그렇다. 연경 운리? 둘 다 그냥 비소 두 손가락에 컷. 아니, 잠깐만요.
그런 법이 어딨어요?
제자?
실력을 뽐낸다면
연경의 제자라.
네? 누구요? 저요?
그래, 삼칠아, 네가 배워, 연경한테. 나만 아니면 돼! 마치세브스, 그냥 받아들여.
이건 정말 좋은 기회야. 전에 검술을 배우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 이건 정말 좋은 기회야, 삼칠아.
근데 이건 너무 갑작스럽잖아.
아이, 삼칠아, 그냥 하라니까. 아이, 지금 왜 이렇게 투덜대.
다듬어지지 않은 보석 같은 존재네.
그냥 받으라니까. 오잇.
놈들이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슛! 아, 10!
조심하세요. 가끔마다 계획
아!
놈들이 사라졌잖아.
너무 고통스러워.
어서 따라가 보자.
뭐야? 아, 이게 걸린다고? 오늘 사실 이거 그냥 빠르게 끝내고 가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길 줄 몰랐어. 여기서 끊죠?